스테파니 바케르의 상대가 결정이 됐습니다.
예. 클래시 인 파리 이후에 진행됐던 로우에서 이제 애덤 피어스의 공식 발표가 있었죠. 스테파니 바케르의 상대는 이요스카이가 될 것이고 이들은 인디애나폴리스에서 열리는 레슬팔루자에서 경기를 치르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발표가 됐죠.
아하. 진작에 했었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오히려. 그래서 결국 또 나오미한테 참 그런 거야.
그러니까 임신은 축하는 하는데
한데 왜 가방을 따게 만들었냐 이거죠.
각본진들은 몰랐겠죠 뭐.
몰랐겠지.
예.
몰랐을 거야.
이 자연과 인간의 이런 그 과정을 누가 알겠습니까?
섭리.
신도 아니고.
그럼요.
그러니까 저희는 늘 말씀드린다.
그럼요.
늘 말씀드리는데 나오미의 임신은
그냥 축하합니다.
정말
축하는 해요.
예. 그거랑 별개예요.
축하드린 거예요.
그거랑 별개로
각본만으로만 놓고 보면은
예, 왜 그랬냐는 거지.
아,
그러니까 제일 불쌍하게 된 거는 바케르기는 해요.
맞아요.
거기다가 지금 대진표로 이요스카이가 붙어버린 상황에서 물론 이제 이요스카이의 뒤 백그라운드 스토리를 조금 더 좀 이따가 언급을 하겠지만 이 그냥 단순 대진표로만 놓고 봤을 때는 바케르는 조금 더 험난한 길을 가게 된 건 확실해 보여요. 보세요. 우리가 모두 클래시 인 파리에서 나오미가 만약에 그대로 경기를 했으면은 제 예상은 바케르의 대관식이 됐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었어요.
네. 네, 승타이스는 그렇게 얘기를 했었죠.
근데 나오미가 사라지고서 다시 등장한 상대가 이요스카이고,
전에 있던 챔피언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요스카이는 로에 있는 women's 선수들 중에서 경기력으로만 따지면은 리아 리플리 거의 다음
그죠? 아, 둘이 비등비등하다고 나는 생각을 해요.
급이기 때문에 경기력적인 측면에서도 조금 더 위고, 아까 마이클 황이 얘기했던 것처럼 전 챔피언이니까 애매한 거지.
그치?
오히려 더 대관식이 어려워졌을 수도 있다.
어려워졌지. 내가 봤을 땐 어려워졌어요.
어려워졌어요, 확실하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스테파니 바케르가 일단 경기 상대가 결정이 된 이상 여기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 지더라도 젖잘싸 하는 모습이 보여줬으면 좋겠다. 그래야 한 번 더 도전을 한다 그랬을 때 뭐 그럼 이길 수 있는 그런 명분이 좀 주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레인스톤 콜드의 생각은요?
저는 사실 반반이라고 생각하는 게 그 이요스카이가 이긴다는 전제하면은 이제 레슬팔루자 이후에 PPV가 호주에서 개최되는 크라운 주얼이죠.
네.
그렇죠.
그죠.
이요스카이랑 리아 리플리랑의 챔피언 대진의 루머가 있어요,
네.
네.
현재. 근데 반면에 이요스카이가 질 수도 있겠다고 하는 거는 또 지금 가부키 워리어즈와의 가벼운 트러블이 있죠.
가볍다기보다는 우지끈 소리가 막 나기 시작했죠, 이제.
균열의 조짐이 보이는 상황에서 가부키 워리어즈의 존재가 변수가 될 것 같고, 스테파니바케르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하신 스타일스 님이 저기 나오미랑 붙었으면은 바케르 대관식은 저는 한 70% 정도 생각을 했었지만 이요스카이랑 매칭이 된다?
네. 예. 네.
저는 그래도 바케르가 이기지 않을까. 가부키 워리어즈의 도움으로 인해서. 그래서 저는 바케르 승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 이거는 아마 나 봤을 때는 아마 여기서 이 얘기가 좀 많이 좀 나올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일단 답답이들 안에서는.
아니면은 이제 예전에 베일리가 데미지 컨트롤 했었죠.
어, 어.
바케르가 오히려 가부키 워리어즈와 연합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아예 여기 레슬팔루자에서 일본인들이 갈라진다?
예. 예, 갈라치고 가부키 워리어즈의 도움으로 인해서 바케르가 챔피언을 가지고 이제 제2의 데미지 컨트롤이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이제 내피셜로 조금은
오. 그러면 이제 난 그럼 만약에 진짜로 바케르가 챔피언을 가져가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만약에 그럼 갈라졌다 칩시다. 스테파니 바케르가 그 챔피언의 무게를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장담할 수 있지.
NXT에서 이미 이제 경험을 해왔었던 선수고, 그리고 영어만 못하지 다 올라운더 선수이기 때문에,
음,
정답.
예.
음.
그리고 이미 제일 중요한 거는
아, 바케르 영어 못해요?
바케르가 칠레 쪽이라서 영어가 간단한 거는 가능하지만 그렇게 많이는 못할 거예요.
어. 아, 그래?
그 뭐지? 배틀로얄 때도
우승하고 스테파니가 나와서 인터뷰를 했는데 그때도 이제 레슬링은 본인의 언어다.
아,
하지만 영어는 본인이 아직 미숙하다.
그러면서 이제 칠레 공용어인 스페인어 했거든요.
아, 아, 야, 그렇구나. 어, 네.
예. 그러는 상황이다 보니까 저도 이거는 반반으로 보긴 보는데 이제 자세히 수치로 들어가자 그러면은 바케르 55대 이요 45로 보긴 합니다.
오, 다들, 일단 저랑 생각이 다릅니다. 확실히 둘이.
예.
그래요. 좋습니다.
일단 이요 쪽이 조금 더 불리한 이유는 지금 아까 얘기해준 대로 이요스카이 뒤에는 가부키 워리어즈와의 약간은 불화가, 특히 아스카와의 불화가 좀 세게 있기 때문에,
아, 네, 맞아요. 저희 기억해요. 그 뭐지? 아스카가 유튜브에서 이요스카이와 관련된 이야기 하면서 자기가 이제 self promo 찍은 적이 있었죠.
예, 그렇다 보니까 이요스카이가 결정적인 상황에서 아스카도 뭔가를 할 거다.
아하.
뭔가 결정적인 짓거리를 하나 할 것 같다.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약간 이제 더 지금 말씀을 듣고 생각난 게 크라운 주얼에서는 이오 리아 태그팀으로 가부키 워리어를 상대할 것 같다.
네. 왜 이렇게 덜덜덜 떨리죠?
저요. 제가 저기 했어. 붙여놓고.
마이크도 갑자기 덜덜덜 떨리거든요?
지진이다!
아, 하지 마요.
아무튼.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그래요. 이 경기는 저희가 한번 다다음 주 리뷰 때 아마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세하게.
예.
좋습니다.